고스톱도 있잖아요.
예.
빨가벗고 거울 앞에서 혼자 쳐도 돈이 안 맞아요. <laughs> 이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? 이상하게 돈이 안 맞아요. 그러면 내기 골프 너무 심하게 하면 안 좋은데 어떻습니까? 야구 선수들도 이렇게 저 골프 하시면은 가볍게 이렇게 내기 같은 거 하시죠?
어, 일단은 저녁 먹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캐디피하고, 아, 그 다음에 우리가 나중에 뒤풀이 할 때 먹을 수 있는 금액 정도는 하고 있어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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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이, 왜 그러세요? 제 야구 선수들 다 아는데요.
아니, 다른 팀은 모르겠는데 저희 팀 선수 같은 경우는 건전하게 하고 있어요.
네네. 그렇죠.
아, 그래서 예.
아유.
그러면은 어, 우리 정민재 선수가 스폰서 아닙니까?
뭐 근데 좀, 좀 약해요.
제가 좀 제일 해프죠. <laughs> 제일 해프고.
내기 하면은 좀 크게 하면은 다른 데 가서는 뭐 많이 하는데 이쪽
아하. 네네. 네네.
다른 데 가서 무슨 내기를 많이 해요?
골프장에서는 아니 아니 그 씀씀이가 괜찮은데
<laughs>
네.
골프장 안에서는 스코어가 좀 덜 나와서 그런지 몸을 많이 사리고.
네네.
네, 몸은 아직
예.
아.
사려야죠.
그 지금 현역에 뛰고 있는 선수 중에서 이 골프 잘 치는 선수가 누구 있습니까?
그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종범 선수가 어, 좀 수준급으로 치는 걸로 알고 있고요.
아, 이종범 선수. 어.
그 히어로즈의 전준우 선수, 어, 그런 선수들이 좀 한 팔십 개 중반에서 초반 이 정도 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어, 그렇다면 송진우 선수가 제일 잘 친다는 얘기네요.
본인
아, 그건 아니고요.
<laughs> 아니, 맞잖아요.
저도 보기 플레이 정도 했었는데, 아, 시즌 끝나고, 아, 지인들하고 공을 치면서 좀 많이 잃었어요, 제가. 좀 많이 잃었어요, 제가. 그래서 그 계기로 해서 제가 또 <laughs>
많이 잃었대. <laughs> 뭐 안 하신다며 별로.
아니 뭐 아까 뭐 이렇게 뭐 뭐 안 하신다면서요? 뭐
건전하게 하신다.
정민철, 정민철 선수랑 할 때는 그린 거고, 그리고 또 많이 잃은 사람은 밥 먹고 다 돌려줍니다.
식사와 뭐 뒤풀이 정도만 하신다더니.
한 번도 못 받았잖아요.
어떤,
아이 참나.
받은 적이 없는데 한 번도 못 받았잖아요.
그쵸?
어떤
아이 참나.
받은 적이 없는데.
그쵸?
승부욕을 서로 유발하고 게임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 내기를 하는 거지, 그걸 갖고 도박 개념으로다가 땅을 사고 집을 사는 건 아니고요.
그렇죠.
어, 그 순간을 한 네 시간 반 정도를 서로 승부욕 갖고 재밌게 치기 위해서.
와.